하다 보면 부모님들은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우리 자녀된 우리들을 보시고 자녀된 우리들이, 성도들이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말씀 가운데 자주 비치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십 절의 말씀의 뒷부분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 부분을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넘어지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실족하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여러분, 또 십일 절의 뒷부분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주님은 주님의 자녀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실족하지 않기를, 넘어지지 않기를 원하시고요. 그리고 넉넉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넘어지지 않게 되시기를, 실족하지 않게 되시기를, 그리고 여러분 풍성하게 넉넉하게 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요, 우리가 겨우 일어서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거죠. 겨우 일어났다가 넘어졌다 하기를 반복하는 것을 하나님 안타까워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서 사십 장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처럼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고 피곤하지 않기를 하나님 원하신다는 거죠. 아무리 열심히 뛰고 달려도 넘어지지 않기를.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녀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겨우겨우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넉넉하게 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겨우겨우 사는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요, 우리가 생명을 얻고 생명을 얻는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풍성하게 얻게 하려고, 넉넉하게 살게 하려고, 여러분 그러기를 바라시고 그러기를 도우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는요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이기는데요, 겨우겨우 이기는 게 아니라 여러분 넉넉하게 이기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신앙생활을 겨우겨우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넉넉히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주일날 겨우겨우 오고 계신가요?
여러분, 말씀 그냥 겨우겨우 보고 계신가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요, 풍성히 그리고 넉넉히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혹이 있을 때 쉽게 쉽게 넘어지십니까? 여러분, 넘어지지 않고 여러분 잘 서 계신가요? 여러분, 믿음이 약할 때는요, 주일날 친구가 놀러가자 하면 금방 쉽게 가, 가버립니다. 저희 학, 학생, 우리 고등부나 그런 데 담당하다 보면 주일날 친구들이 어디 가자 그러면 그냥 아무 거리낌 없이 갑니다. 쉽게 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죄의 유혹이 앞에서 여러분 쉽게 넘어질 때가 많으십니까? 아니면 예전보다 지금 든든히 서 계십니까? 오전에 목사님께서 그 청년이 비전 트립 갔을 때 곡괭이질 하다가 욕했던 청년 이야기 듣고 제가 뜨끔했던 거 있었거든요. 군대에서 욕을 참 많이 배웠습니다. 군대에서 욕을 많이 배우기도 하고 하기도 많이 하게 됐었어요. 또 회개하긴 했는데 제대하고 운전할 때 이게 운전할 때 막 욕이 나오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근데 제가 지, 지난 주중에 이 비전 트립 때문에 산청에 답사를 갔다 왔거든요. 그런데 답사 갔다 오는 길에 이 택시가 갑자기 확 끼어들었어요. 급정거를 했습니다. 저희 뒤에 승합차 뒤에 권사님들하고 집사님들이 타고 계셨거든요. 전도사님하고. 급정거를 했어요. 근데 제가 어, 어떻게 반응했냐면 아 참 하고 말았어요. <laughs> 아 참 하고 말았어요. 근데 오늘 오전에 목사님 설교 들으면서 아 참 감사하다 감사하다. <laughs> 제가 거기서 욕을 했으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넘어지지 않기를 바라세요. 쉽게 쉽게 넘어지는 걸 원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실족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넉넉한 삶을 살기를 바라세요. 여러분, 넉넉하게 살고 계십니까? 보면 주위에, 주위 분에 보면은 주위 사람들에게 이렇게 잘 베푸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우리 성도님들 중에. 실제로 넉넉하게 갖고 계셔서만이 아니라 나눔에 넉넉하신 분들이 계세요. 저희 아내도 이렇게 다른 사람 나눠주는 거 좋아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쑥스럽고 막 그런 것 때문에 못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옆집에 그냥 모르는 사람에게 뭐 갖다 주고, 저 예전에 살던 집에서도 옆집에 뭐 이렇게 먹을 거 맛있는 거 생기면 갖다 주고 해서 그 집 전도했어요. 저희 오기 전에 다른 교회 연결시켜주고 왔거든요. 그래서 아내가 그런 걸 참 잘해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이렇게 넉넉하게 나누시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그것이 그냥 단순히 그분의 성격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예수님 믿기 때문에 나온 성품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시는 넉넉함은요, 물질만, 물질뿐만이 아닐 겁니다. 여러분, 넉넉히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넉넉히 용서하시나요? 뭐 용서 하나, 조그만 거 용서 하나 하는데 막 삼 박 사 일 금식기도 해야지 겨우겨우 용서하십니까? 아니면 누가 나한테 좀 욕해도 그냥 넉넉하게 용서하십니까? 용서가 되십니까? 주님 말씀을 듣고 넉넉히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요. 주님 말씀을 받는데 기를 써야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가 있기도 하죠. 어쨌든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 우리 주님은 우리가 실족하고 넘어지지 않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넉넉하게 믿음 생활 하기를 원하세요. 겨우겨우 해나가지 않고 겨우겨우 신앙생활 하지 않고. 여러분, 그러면 우리, 우리가 무엇으로 인해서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되고 무엇 때문에 넘어지지 않게 되고 어떻게 하면 넉넉한 삶을, 넉넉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일 장 사 절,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시작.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넉넉히 행하고 넉넉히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은 오늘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성품의 문제라고 말씀합니다. 성품의 문제다. 그 넉넉함이 여러분 소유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넘어지지 않는 것이 어떤 실력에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것은 성품의 문제라고 이야기합니다. 영국의 한 대학에서 이 세계의 오십구 개국에 있는 이천사백여 명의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한 어떤 실험이 있습니다. 어떤 질문이 있었어요. 설문조사가 있었는데 그건 뭐냐면 평생 함께할 배우자가 가지고 있었으면 하는 부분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여러분, 결혼하셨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평생 함께할 배우자가 이거는 좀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질문한 거예요. 그리고 그 젊은이들에게 한정된 예산을 주고 그것을 구매할 수 있다고 가정한 다음에 자신이 원하는 것에 얼마를 투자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그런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영역들이, 항목들이 있었다고 해요. 신체적인 매력, 재정적인 전망, 다정함, 유머, 순결, 종교, 자녀 계획, 창의성, 여러 가지 그런 항목들을 두고 우선시 되는 게 무엇인가, 그것을 설문조사를 한 거죠. 또 거기에 얼마를 투자하고 싶은가. 여러분, 일 위가 뭐였을까요? 남녀, 남녀 따로따로 물었는데 공통적인 일 위가 나왔습니다. 공통적으로 일 위. 전체 예산 중에 가장 많이 투자하려는 항목이 있었어요. 동일한 일 위. 뭐냐면 다정함이라고 합니다. 다정함. 저는 사실은 의외였거든요. 근데 이 위는 남녀가 달랐다고 해요. 이 위. 내 배우자로서 이거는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이 위는 남자, 남성은요, 여성의 신체적인 매력. 그게 이 위였대요. 남자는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여자들은 어떠냐면 여성은요, 남성에 대해서 재정적인 전망에 투자하겠다고 이 위였대요. 근데 제가 의외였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그 일 위였어요. 남녀 동일하게 자신의 배우자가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다는 것이 무엇이냐면 다정함이래요. 다정함. 인생의 동반자가 될 사람에게 가장 원하고 기대하는 것이 상대방의 다정한 성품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질문을요, 대상을 교회로 바꾸면 어떨까요? 여러분, 교회가 이거는 좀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다는 것은 여러분 어떤 대답이 있으시겠습니까? 저희가 제자반을 하거나 일대일 양육을 하면요, 첫째 시간에 하는 게 뭐냐면 나를 소개합니다라는 이 프린트물을 드립니다. 자기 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근데 거기에 여러 질문 중에 어떤 질문이 있냐면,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교회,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교회는 어떤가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 대답들을 많이 받아봤는데요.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사랑이 많은 교회. 사랑이 많은 교회. 그게 가장 많은 공통적인 대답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소통이 잘 되는 교회, 성령 충만한 교회, 거룩한 교회. 여러분, 자기와 평생 함께할 배우자에 대한 부분도 그렇지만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교회라 하면 결국 여러분 성도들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다른 성도들, 성도들 간에 서로 원하는 것도 뭐냐면 성품에 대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성품. 사랑함, 거룩함. 여러분, 소유에 대한 부분도 없지 않지만 교회를 다니건 또 교회를 다니지 않건 주위 사람들에게 원하는 것이 뭐냐면 성품에 대한 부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도 넘어지지 않기를 바라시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겨우겨우 해나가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넉넉하게 그렇게 하는 신앙생활 하기를 원하시면서 그것을 위해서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이 신성한 성품에, 이 신적인 성품에 참여할 수 있을까? 여러분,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요. 우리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아멘.
여러분 혹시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읽으시고 한숨이 나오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아니, 믿기만 하면 된다고 하더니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절제를, 인내를, 경건을, 형제 우애를, 사랑을 더해야 한다고 하니 좀 속으신 느낌이 드십니까? 믿기만 하면 된다고 했는데 마치 이런 것 같지 않습니까? 이제 교회에 와서 그냥 예배만 드리셨던 분인데 이제 등록만 하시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등록했더니 새가족 양육은 받으셔야 된다고, 오 주 받았더니 <laughs> 제자훈련 해야 된다고, 성경 공부 과정이 있다고, 남선교회 여전도회 모임이 있다고 오라고 하더니 이제는 비전트립까지 가자고 하는 이런 거 비슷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오늘 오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은요, 성품의 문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요, 그냥 우리가 성격을 좀 좋게 고쳐야 한다는 그런 정도의 말씀이 아니라는 것이죠. 일 대일 이 성경 공부 교재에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할 때 어떤 내용이 있냐면요, 하나님께는 공유적인 속성, 공유적인 성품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성품이 있는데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과 공유할 수 있는 그 공유적인 성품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오늘 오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이요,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여러분 사랑, 여러분 사실은 이런 것은요, 우리로부터 나온 것이 아닙니다. 사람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성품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신성한 성품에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어떻게 우리가 그 신적인 성품에 참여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먼저 우리는요, 이 성품이요, 신성한 것인 것, 이 성품이 신적인 성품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면 내 힘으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은요, 그냥 자기 개발서 있고 좀 훈련해서 바꿔질 수 있을 정도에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베드로후서 쓸 당시에는요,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영지주의자들 같은 경우에 어떻게, 어떻게 얘기했냐면, 인간은 특별한 어떤 영적 지식을 소유함으로 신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주장했어요. 영적인 지식을 내가 습득하고 소유함을 통해서 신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어요. 여러분, 그런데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냐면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거룩하고 의로운 모습이 회복될 수 있다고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건 내가 절제하고 내가 인내하고 내가 사랑한다고 애쓰고 이 악문다고 해서 생기는 그런 성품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 절부터 칠 절까지는요, 믿음 다음에 뭐 절, 덕, 지식, 이건 뭐 coursework를 통해서 하나하나 내가 아이템 얻는 것처럼 하나, 하나씩 얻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럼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에게 주셨으니. 십일 절에도 보시면요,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여러분, 이거는 하늘로부터 받지 않으면 얻을 수 없는 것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절제, 여러분, 우리가 인간적인 어떤 도덕적인 기준에서 절제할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절제는요, 그런 절제하고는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이건 하늘로부터 받아야 하는 절제라는 것이죠. 여러분, 인내, 그냥 우리가 꾹 참고 인내하는 것, 이 땅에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정도의 것이 아니라 이건 하늘로부터 받아야 하는 인내라는 거예요. 사랑, 형제우애, 여러분, 이런 것들이 하늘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아야만이 얻을 수 있는 성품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믿고, 내가 덕을 쌓고, 내가 지식을 얻고, 내가 절제하려고 하면요, 결국엔 내 욕심이 되고 내가 드러나게 됩니다. 내가 드러나게 돼요. 믿음에 내가 덕을 하나 내가 추가하고, 덕의 지식을 내가 얻고, 이것이 내가 해서 내가 힘써서 내가 훈련해가지고 내가 되는 것이 되면 내가 드러납니다. 내가. 여러분, 그래서 사 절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해라. 여러분, 우리는 어쩌면요, 믿음의 덕을 얻고 지식을 얻고 절제를 얻고 인내를 얻는 것도 정욕으로 하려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정욕 때문에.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것은요, 성격 조금 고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신적인 성품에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가, 그것은 먼저 이건 내가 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그것을 깨닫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 여러분, 오전에 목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옛 자아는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예요. 조금 고쳐서 쓰는 게 아니에요. 제 성격을 조금 고쳐서 쓰는 게 아니라 완전히 무너뜨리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십자가에 못 박는 거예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오직 예수께서 사시는 것이에요. 나는 무너뜨리는 거예요. 내 성격을 좀 고쳐서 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신적인 성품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다시 거듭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거짓 선생들이 거짓된 가르침을 하고 있을 때 이것과 싸우고 있었어요. 여러분, 이것을 물리칠 수 있는 것은 가장 중요한 방법은 오늘 베드로 사도가 뭘 얘기하는 거냐면 내가 할 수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반복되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삼 절 뒷부분에 보면요, 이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반복해서 말씀해요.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것은 우리를 부르신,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는 것이다. 여러분, 팔 절에서도 보면요, 덕과 지식과 절제와 인내, 경건, 사랑 이런 것은 팔 절에 보시면 이런 것이 흡족하게 있어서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게 한다. 알기에 게으르지 않게 한다. 이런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더 잘 알게 해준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신적인 성품에 참여할 수 있는가? 여러분, 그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주님을 알므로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거예요. 주님을 알므로. 내 안에 예전에는 사랑할 수 없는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알게 되는 것이죠. 내 안에 사랑과 인내와 경건이 쌓여져 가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하나하나씩 더해져 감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 잘 알아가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된 것은 예수님 때문이시구나. 내가 이렇게 되어져 가는 것은 예수님이 이런 분이기 때문이구나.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라는 것을 더 깊이 알게 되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깨닫지 못한 진리의 말씀들을 깨달음을 통해 예수님을 더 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안다는 것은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여러분, 이 앎은 경험적인 앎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지식적인 앎이 아니에요. 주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인내하시고 절제하시고 경건하시고 사랑하셨던 그 예수님을 알아감을 통해 여러분, 그 성품들이 우리 안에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죠. 여러분, 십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고 하세요. 믿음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구나. 하나님이 나 같은 자를 택하셨구나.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절제하면서, 내가 인내하면서, 내가 경건해지면서, 아, 나 좀 괜찮은 사람인데, 내가 저 사람보다 좀 나은데, 여러분 그러는 게 아니라, 여러분 이 믿음의 과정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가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내 안에서 지금 일하시는구나. 우리 질, 주님이 진리이시구나. 그리고 길이시구나. 생명이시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 여러분, 그것이 신적인 성품에 참여하시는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반, 또 일대일, 큐티방, 또 봉사하시는 것, 여러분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섬기시는 것, 여러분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내 안에 지식이 쌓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의 과정 가운데 여러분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것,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가 실족하지 않게 되고, 그럴 때 우리가 넉넉한 신앙생활을 하게 될 수 있다라고 주님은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 부모 되신, 우리 아버지 되신 주님의 마음 우리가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족하지 아니하고 넉넉한 신앙생활 해나가기를 지금도 원하십니다. 겨우겨우 턱걸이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여러분 기도할 때도요, 겨우겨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다른 사람 사랑할 때도 겨우겨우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넉넉하게 여유 있게 그렇게 기도하고 사랑하고 주의 성품 닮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신적인 성품에 참여해라. 신적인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도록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그것을 지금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이미 신적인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성령으로 이미 거듭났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에 이미 나를 못 박고 내 안에 계신 예수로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미 신적인 존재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사절 말씀처럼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가지고 계속 싸우고 움직여가는 것이 아니라 신성한 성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신성한 성품에 계속해서 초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참여하시면서, 그래서 우리들의 생각보다 주님의 생각에 더 집중하게 되고, 말씀에 더 집중하게 되고 말씀을 먹을, 먹는 것만큼 바뀌게 되고 변화되어져 가고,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소리보다 주님의 소리에 민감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과 깊이 깊이 교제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 또 우리 교회가요, 실족하지 아니하고 넉넉하게 신앙생활하고 넉넉하게 이겨나가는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